저는 ESG 한순간의 이슈로 절대 끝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뭐 속된 표현으로 백도 칠 수 없는 다가온 미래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한양대학교에서 경영 전략하고 기업가 정신 벤처를 뭐 가르치고 공부하고 있는 그 이상명 교수입니다. 오늘 주제인 이에스지에 대해서는요, 이게 뭐 어떤 측면에서 볼 것인지에 대한 고민인데, 뭐 기업 전략이라는 측면에서 보는 것들이 뭐 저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요. 그래서 오늘 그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화여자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사회적 경제협동과정 조상미입니다. 사회공헌 쪽의 연구를 오랫동안 하면서 ESG 경영, 또 사회책임 경영 이런 쪽으로 또 연구와 교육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요즘 뭐 워낙 많이 나오는 주제라서요. 신문에서 아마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에스지는 하나하나의 합성어 앞자리만 따서 만든 겁니다. E는 예, environmental, 환경에 대한 이야기고요. S는 social, 사회에 대한 이야기고, 맨 마지막 G는 예, governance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뭐 이제는 거의 상식처럼 알고 있는 이야기가 돼버렸는데요. 근데 이게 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라고 이야기하면, 기업이 과연 어떤 존재이고 기업이 과연 어떤 목적을 달성해야 될 것인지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이슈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기업은 그 이윤 극대화를 통해서 주주 가치를 극대화한다라는 거에 기업 존재의 목적이라고 배웠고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달리 말하면 어떻게 하면 경제적 가치, 뭐 economic value를 만드는 게 기업의 제일 중요한 사명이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기업이 사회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도 있지만 굉장히 부정적 영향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과연 고려할 때, 어, 기업이 미치는 사회의 영향이 이 사회를 과연 지속 가능하게 만들 것인지, 또 역으로 보면 그러면 그런 영향을 미치는 이 기업에 대한 인식 자체가 뭐 소비자나 아니면 정부 규제나 이런 것들에서 영향을 미칠 건데, 그런 것들만 쫓게 되면 과연 기업이 지속 가능할 것인지에 대한 챌린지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economic value에 더해서 social value, 사회적 가치라는 게 들어오게 되고요. 또 거기에 더해서 environmental value, 환경이라는 것들이 새로운 가치로 들어오게 되면서 그 기업이 추구해야 될 비재무적 가치라는 것들이 완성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이에스지가 새로 나온 개념은 아닙니다. 저희가 씨에스알, 씨에스브이, 지속가능 경영, 윤리경영 이런 얘기들이 계속 있어 왔고, 아, 씨에스알은 어, 돈을 벌어서 파이를 분배하는 거라면 씨에스브이는 공유가치 창출해서 어, 소셜 미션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기업이 알앤디에 투자도 하고 기업이 발전해가는, 그래서 공유가치를 창출하고 파이를 확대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스지가 굳이 말한다면 이런 유사 개념들이 있지만 어, 씨에스브이와 더 가깝고 지속 가능 경영을 향해 가는 그런 과정에 있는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은 어떤 면에서 보면 또 씨에스알도 있지만 더 깊은 뿌리로 본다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지속 가능성, sustainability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지속하고 또 사회가 지속하고 또 환경이 지속하고 지구가 지속할 수 있도록 또 그런 미래 세대를 위한 어떤 가치가 포함되어 있는 게 이 이에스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ESG 한순간의 이슈로 절대 끝나지 않을 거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완전히 새로운 것이 아니라 이미 씨에스알부터 해서 예전부터 있었던 개념이고 기업들이 이미 많이 해오던 것인데, 그렇지만 투자자들이 이제 움직이기 음. 시작했고, 어, 최근에 이제 아시다시피 블랙락의 래리 핑크 회장이 이천오십 년 넷 제로 탄소 중립 사업 계획을 모든 기업들에게 공개하라고 씨이오들에게 편지를 보냈거든요. 그리고 어, 만약에 그걸 지키지 않는다면 너네들 아무리 돈 잘 벌어도 투자하지 않겠다, 이십오 퍼센트 뭐 깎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기업들이 이제 투자를 받으려고 해도 ESG 경영을 꼭 해야 되고요. 이 소비자들은 스마트하고 착한 기업에게 어, 투자를 하고 또한 그, 그걸 주, 그 주식도 사고 그 물품을 사겠다. 이러한 소비자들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한순간에 끝날 이슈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투자자가 바뀌었다는 거는요, 굉장히 큰 중요한 시그널인 것 같습니다. 그 말씀하셨던 우리 그 래리 핑크 회장이 이천십팔 년도에 그 씨이오들한테 이렇게 투자한 회사들한테 메일을 보냈는데 경고장을 보낸 거죠. 돈을 제대로 벌어라 라는 그 시그널일 건데요. 그 서한에 담겨 있는 그 워닝은 돈을 잘 버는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돈을 잘 버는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지속 가능해지려 그러면 환경에 대한 거, 사회적에 대한 거, 그런 것들을 어떻게 관리해 나갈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요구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을 거거든요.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런 투자자에 대한 변화도 있는 거고 소비자들의 변화도 있는 거고 또 그런 것들이 점점 점점 뭐 이 합의를 이루어가는 과정이 이제는 다 어느 정도 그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뭐 이유가 됐든 아니면 뭐 단위 국가 차원에서 미국이 됐든 아니면 유엔 차원이 됐든 그런 것들이 점점 점점 규제화되고 법제화돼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뭐 속된 표현으로 백도 칠 수 없는 <laughs> 다가온 미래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에스지는 어떤 면에서 보면 단순히 하면 좋은 거의 단계를 넘어서서요, 해야만 하는 거로 넘어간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건데요. 우리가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첫 번째는 투자자들의 변화가 가장 큰 이슈들입니다. 뭐 투자자들이 어떤 뭐 경제적 가치뿐만 아니라 그 외의 것들을 고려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그게 제대로 안 됐을 때는 이 투자를 철회하는 경우가 생겨나가고요. 두 번째는 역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정부 또는 범정부 간 규제가 현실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탄소 배출권, 탄소 거래소, 거래세를 비롯해서요. 뭐 우리 다양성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볼 것인지에 대한 것들이 규제화되고 있는 거고요. 또 맨 마지막, 결국 기업이 지향하는 이 제일 중요한 지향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소비자들이 바뀌어간다는 겁니다. 뭐 교수님과 저나 포함되어 있는 <laughs> 엠지 세대가 뭐 새로운 가치, 그리고 더 중요한 공정성이나 또 그런 가치를 포함하는 것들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요. 결국은 기업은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수용해 나가면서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에 그 굉장히 좋은 예가 있는데 영국의 비피 회사, 석유 회사인데요. 본인들이 다 친환경적 요소로 바꾸겠다. 그러니까 석유나 탄소 배출 안 하겠다. 이 얘기인데 이게 뭐 듣기는 되게 좋아 보이고 그, 어, 그렇구나 하는데 사실 이걸 하려면 이 기업에서 돈을 일 년에 뭐 오십억 이상을 써야 된다고 해요. 그렇다면은 그 주주들에게 들어가는 배당금은 당연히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재무 쪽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걱정을 했대요. 아, 우리 주가 하락하겠구나.
<laughs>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칠 점 팔 퍼센트 이상 폭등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주주들도 단기적인 나의 배당금에 아, 손을 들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이 기업이 정말 사회에 좋은 일을 하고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 지속 가능하겠구나, 여기에 이제 손을 들어준 것이거든요. 정말 실질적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점, 그런 면에서 소비자의 변화도 말씀하셨고요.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인재 영입, 그러니까 이 기업의 구성원들, 아, 기업에 일하고 있는 구성원들이 아, 행복하고 만족하고 자랑스러워하고 그런 기업들이 돼갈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이에스지를 잘하고 우리 기업들이 굉장히 스마트하면서도 착하다, 그런, 그렇다면은 인재를 영입하는 데도 매우 좋을 것이고, 또한 이, 이 인재들이 우리 기업에서 굉장히 프라이드를 느끼면서 행복감, 만족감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또, 또 소비자가 되고 이 사람들이 더욱 퍼포먼스를 낼 것이고, 그럼 이런 것들이 순환이 돼서 기업은 또 성과를 낼 것이고, 이런 이제 선순환적인 아, 사이클을 창출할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측면에서 이에스지는 기업의 전략으로 꼭 필수적이고 imperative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에스케이를 예로 들 수 있겠는데, 에스케이는 사회적 가치를 전면에 내세우면서 케이피아이 오십 퍼센트를 사회적 가치를 측정하는 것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굉장한 혁신인 게 기존의 아, 케이피아이는 다 재무적인 profit을 얼마나 내느냐 이런 걸로 보고 있는데, 이게 profit뿐만이 아니라 소셜, 사회적인 가치를 얼마나 창출했느냐, 그리고 비용을 얼마나 절감했느냐 이런 것들로 이제 측정을 하고 있고요. 포스코도 마찬가지입니다. 철강 회사인데 환경에 위해가 되지 않는 활동들은 환경에 얼마나 위협이 안 되는지, 그리고 아낄 수 있는 친환경적인 요소들, 그러면서 비용은 얼마나 감소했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케이피아이 넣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케이피아이 넣는다는 것 자체가 기업으로서 굉장히 혁신적이면서도 이에스지를 실제로 수행해 나갔다, 하, 나가겠다는 의지의 표명이라고 보고요.
뭐 잘 아시다시피 유니레버라든가 파타고니아, 우리가 이제 기업 사회공헌에서 굉장히 베스트 모델로 꼽히는 이러한 기업들 역시 어, 이에스지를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공정 라인을 바꿔서 물 사용량을 감소시킨다거나 파타고니아는 친환경적인 재료를 사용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역시 ESG 경영에 접목하면서 잘 해나가고 있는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파타고니아에서 나온 맥주가 있습니다. 여기는 그 원재료를 약간 바꾼 게요. 그 파타고니아 맥주를 뭘 쓰냐면 컨사라고 이야기하는 식물을 쓰는데 그 식물의 뿌리가 제 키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 백팔십 정도 되니 죄송합니다. <laughs> 그 아주 뿌리가 깊은데요. 그 뿌리가 깊은 식물, 다년생 식물의 특징이라는 거는 그 탄소가 이 땅 속에 포집돼 있고 그걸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 계속 바꿔나가는 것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현대차 그룹에서 지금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수소에 대한 것들도 아마 제일 중요한 비즈니스 모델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떤 제도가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요, 기업한테는 사실은 부담으로 와닿을 수 있고 또 기회로도 와닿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이제 자본시장에서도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해서 뭐 전체 기업은 아니고 일단 자산 규모 이조 이상의 기업들은 의무 공시를 하게 되고 점점 점점 그게 확대돼 가면서 이천삼십 년이 되면 이 상장사들 모두 의무 공시를 하게 됩니다. 그런 의무 공시를 한다는 거는 지금까지 기업이 이 속내를 보여왔던 유일한 지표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재무제표를 벗어나서 기업의 다른 속내를 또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마 첫 번째는 당연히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뭐 내가 임직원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냐, 지금 뭐 다양성 이야기하셨던 그런 것도 있을 거고요. 정말 뭐 환경에 대한 임팩트를 어떻게 미칠 것이냐, 그런 부분들도 다 속내를 속된 표현으로 까야 되고, 그러면 나오는 게 그러면 옆에 있는 회사는 어떻게 할 것인지, 다른 회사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비교가 되거든요.
음.
그러면서 굉장히 큰 pressure도 와닿을 수 있는데, 그게 어떤 면에서 보면 기업의 체질을 변화시켜 나가면서 또 나름대로 우리 기업들이 또 코리아 discount가 아니라 코리아 어드밴티지가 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로도 작용할 수 있는 것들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중간의 단계에 있는 이 의무공시를 우리가 어떻게 잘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른 기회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시그널로 보고 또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해나가는 게 가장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이상명 교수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하는데요. 의무 공시제도는 필요하다. 다만 아까처럼 평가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런 것들을 기업, 기업이 그래도 혁신하고 기업이 알앤디에 투자하고 기업 스스로 좀 펼칠 수 있는, 이것이 너무 규제가 되지 않는 그런, 아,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당연히 기업도 부담을 느끼겠지만 이 기회를 통해서 진정으로 체질을 변화하면서 그리고 이 사회에 지킬 걸 지켜나가면서도 또 기업이 더 성장하는 그런 기업들이 많이 나오기를 또 기대합니다.
저는 이 질문이 매우 반가운데요. 저는 사회복지 또 전문가이고 또 사회문제 해결 전문가로서 늘 소셜, 사회, 이 소사이어티에 눈을 두고 있었는데요. 사실 그 지금 이에스지라고 하지만 많은 기업들이 이쪽에는 사실 굉장히 또 잘하고 있고 경비 절감은 이건 재고 있지만 저는 아직 S나 G는 좀 기업이 더 잘 해나가야 된다 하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기업이 왜 이걸 다 해야 되느냐? 이 기업이나 조직이 아니고서는 사람들이 일을 훈련할 수 있는 곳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조직에서 일을 하고 함께 어떤 목적을 향해 가야 될 때는 다양한 사람들과 일을 해나가야 되거든요. 저는 이제 사회복지는 뭐 새터민, 취약계층, 또 취약계층 고용 이런 얘기들을 늘 하고 있는데 말이 쉽지 취약계층을 고용해서 이 사람들의 인권이나 다양성이나 뭘 존중하면서 나아가는 조직 문화나 조직의 제도를 만들어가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기업들이 이런 일을 해나가면 이 기업에서 훈련받은 많은 사람들이 이걸 사회에 확산할 수 있을 것이고요. 이 기업이 자원과 물, 많은 인적 자원을 가지고 있고 또 해낼 수 있는 이 기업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훈련받고 그리고 다양성, 포용성을 향해 나가는 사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네. 정말 의미 있고 귀한 자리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저도 이제 사회공헌 또 사회책임 그리고 이에스지를 공부하고 또 해봤는데 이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에스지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또 ESG 앞으로 우리 기업들이 어떻게 이 사회에 영향을 미쳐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었고요. 우리 이상명 교수님과 이렇게 깊이 있게 또 이에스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 수 있고 또 다른 관점이라든가 또 이런 것들도 배울 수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뭐 저도요. 뭐 우리 오늘 그 이야기의 제목이 혹시 뭔지 아세요?
뭐예요?
예, 제목이요.
네.
그 브이아이피 토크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근데 우리가 전에 이야기 같이 했던 것처럼 이 이에스지가 멀리 있는 기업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우리 사회 구성원 하나하나가 실천해야 되는 부분들의 이야기인 것 같은 게요.
<laughs> 네. 음. 음.
이 브이아이피 토크도 보면 브이아이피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아마 브이아이피가 들으시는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이 ESG 지속가능 또 크게 보면 이 지구를 또 우리나라를 이 후세들에게 어떻게 전해줄 건지에 대한 책임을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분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우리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우리 이에스지가 정말 실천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네.
예, 교수님 뭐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너무 즐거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